세 가지로 이루어진 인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세 부분으로 된 존재입니다. 몸과 혼과 영입니다. 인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각기 세 부분, 다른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을 영혼과 육체, 이분법으로 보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현대의 교육자들이나 철학자, 심리학자들의 견해일 뿐이지 성경적인 견해는 결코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인간을 아무리 연구해도 알지 못합니다. 인간의 구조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인간을 아는데 늘 실패합니다. 이들이 인간의 존재를 전혀 알지 못하면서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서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사실 이거는 단순히 웃기는 일이 아니고 너무나 큰 슬픈 비극입니다. 구원도 받지 못한 심리학자, 정신과 의사, 점성술가, 강요들, 교육자들이 모여 앉아서 머리를 맞댄들 무슨 해결책이 나오겠습니까? 책장이나 몇 장 넘기다가 몇 마디 하고 나면 끝입니다. 교육부나 청와대, 백악관, 유엔, 소련의 공산당, 하원, 중국의 공산주의, 그 어떤 집단에서도 인간의 실제적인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을 제시한 적은 없습니다. 아무도 인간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적절한 대책을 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모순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미국이나 한국이나 인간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분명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대학교나 연구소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인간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영, 혼, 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분명하게 완전하게 구분이 됩니다. 인간은 이 세 요소로 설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 양날이 있는 어떤 칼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가르고 마음의 생각들과 의도들을 판별하느니라. 몸, 혼, 영에 해당하는 단어들은 서로 다 다른 단어입니다. 영어로도 다르고 히브리어로도 다르고 그리스어로도 다릅니다. 한국어로도 다릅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들은 결코 같은 뜻이 아닙니다. 몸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소마입니다. 몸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고기 시장에서 파는 고기에 해당하는 바살입니다. 그리스어로 혼은 푸시케입니다. 이 어근이 바로 심리학, 심신학, 정신의학과 같은 단어에 사용되는 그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혼은 네페쉬입니다. 헬라어로 영에 해당하는 단어는 퓨누마입니다.
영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로는 루하흐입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영어로 이 단어는 서로 다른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사람은 몸을 가지고 있고 혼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역시 몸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께서 친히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는 혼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는 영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삼위는 종교적인 전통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삼위일체는 성경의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기본적인 진리입니다. 하늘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십사 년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을 알았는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나는 말할 수 없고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시느니라. 그 사람이 셋째 하늘로 끌려 올라갔느니라. 셋째 하늘이라는 말은 첫째 하늘, 둘째 하늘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늘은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개의 하늘들이 나옵니다. 성경은 세 가지 언어로 기록되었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입니다. 신약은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음서, 사도행전, 서신서입니다. 구약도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율법과 예언과 역사서입니다. 성경은 그 안에 세 부류의 지도자가 나옵니다. 족장, 사도들, 장로들입니다. 지역교회에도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집사, 감독, 수석감독, 장로라고 하는 목사입니다. 삼분법은 우주 전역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은 삼분법적 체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간은 넓이, 길이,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현재, 과거, 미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반구에는 북미, 중미, 남미가 있고 반대편 지구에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가 있습니다. 또 하늘과 땅, 지옥이 있습니다. 군대도 육군, 공군, 해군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교육제도도 보면 초급, 중급, 고급 과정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삼분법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몸만 해도 상반신은 뇌, 심장, 폐의 주요 세 기관을 가지고 있고 하반신에는 콩팥, 간장, 위의 주요 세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몸은 신경기관, 순환기관, 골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호흡기관, 소화기관, 생식기관도 세 부분입니다. 이렇게 삼분법적 체계를 모른다면 구약이나 신약을 읽을 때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삼분법을 이해하지 못하면 가장 이해하지 못할 것이 바로 성육신입니다. 어떻게 말씀이 육신이 될 수 있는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인간이 몸과 혼과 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아주 기본적이고 실제적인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한 가정은 남자인 아버지와 여자인 어머니 그리고 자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동기가 있고 행위가 있고 그 결과가 있습니다. 마음에도 생각, 의지, 판단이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믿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첫 번째 원리, 즉 가장 기본적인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나 그분이 자신의 뜻에 따라 지은 이 우주 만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모든 색은 명도, 채도, 빛깔이 있습니다. 음악은 리듬, 멜로디, 화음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로 구성되지 않은 음악은 없습니다. 삼분법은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그러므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음악, 예술, 문학, 과학, 철학, 화학, 의학, 물리학의 실제를 푸는 열쇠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이 세워놓은 이 기본 원칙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실제가 세 부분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전기든지 양자든지 중성자, 어쨌든 간에 모든 것들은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든지 아니면 구원을 받지 못한 잃어버린 사람이든지 간에 여러분에게는 구세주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신격 안에 존재하시는 한 분 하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사람이 세 부분으로 되어 있지 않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정신으로 음악, 미술, 희곡, 교육, 체육, 물리, 화학, 천문학을 연구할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이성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콧구멍에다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 흙을 가지고 하나님의 호흡인 생명의 호흡, 즉 하나님의 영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흙에 살아있는 혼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사람은 몸과 혼과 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은 삼분법적 존재입니다. 혼과 영을 같은 뜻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같은 뜻을 지닌 서로 다른 낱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러한 생각을 산산조각 냅니다.
성경에는 서로 다른 두 단어가 똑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경우는 없습니다. 물론 성경의 많은 구절들에서 혼과 영이 상호 교환되어서 사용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혼과 영을 서로 뒤바꿔 놓을 수 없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영, 혼, 몸에 대해서 정의해 보면은 영은 하나님을 인식하는 기관이고 혼은 자아를 인식하는 기관이며 인간의 인격입니다. 몸은 자연계를 인식하는 기관입니다. 몸은 다섯 개의 감각을 통해서 외부 세계를 인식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성막을 예로 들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막에는 몸에 해당하는 뜰이 있고 혼에 해당하는 성소가 있으며 영에 해당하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결국에 성막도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소경이 아니라면 무신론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생물학, 동물학, 인류학, 인류학에는 셈, 함, 야펫 세 족속이 있습니다. 언어학, 언어학에는 설음, 치음, 구개음의 영역이 있습니다. 하늘 아래 이 땅에서 그렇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신 하나님께서 생물, 무생물, 모든 것에 자신의 속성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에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고 말합니다. 삼위일체를 아무리 부정한다 해도 어떤 변명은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변명일 뿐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태초에 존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리하여 그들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모든 땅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니라. 인간은 역사적으로 볼 때 여섯째 날에 지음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혼은 사람 안에 있는 몸의 형태, 즉 bodily shape입니다. 혼으로 인해서 사람에게는 인격과 개성이 존재합니다. 혼은 몸과 영의 중간에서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혼은 몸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겉으로 드러납니다. 몸은 우리에게 사실 가장 친숙한 부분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서 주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저주를 내리십니다. 내가 땅으로 돌아갈 때까지 네 얼굴에 땀을 흘려야 빵을 먹으리니 이는 네가 땅에서 취해졌음이라. 너는 흙이니 너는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성경을 거부한 모든 사람들에게 정확히 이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스탈린, 레닌, 트로츠키, 모택동, 다윈. 성경을 거부한 모든 사람들, 이들은 모두 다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권위는 성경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정확하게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보스턴의 크리스천 사이언스의 창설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죽으면서 자녀들에게 무덤에 전화기를 갖다 두어라. 내가 깨어나면 전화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결코 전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로 죽지 않는다면 전화기를 거실에 둬야지 무덤에 둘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모든 것은 사람의 마음 안에 있는 거야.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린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모두 흙 속에 있다는 사실을 고의로 잊으려 하는 자들입니다. 사람은 죽으면 그 사람의 몸은 마음이 되는 것이 아니고 흙이 됩니다. 왜냐하면 시체는 땅 속에서 썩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시체를 불에 태워서 재를 만들어 항아리에 담는다 해도 그 항아리 역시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소위 배웠다고 하는 교육자들의 머리가 이렇게 멍청합니다. 화장한 재를 담을 수 있는 그릇 역시 모두 흙에서 나왔습니다. 소위 말하는 의사, 변호사라고 하는 사람들의 완고함과 교만함, 독단적인 무지는 참으로 놀라울 뿐입니다. 이들 똑똑한 사람들은 인간이 달에 가게 될 먼 미래에는 뭔가를 인간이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세월을 보냅니다. 이 사람들은 달이 지구에서 떨어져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에 생명이 있는지를 찾아보기 위해서 달에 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증명하려고 애쓰는 것은 성경은 오래전에 이미 증명될 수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매년 수백억 달러를 쓰면서 성경을 한번 고쳐보고 싶은 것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책입니다. 왜 킹제임스 성경이라고 말하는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다른 성경에서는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리빙 바이블이나 또 다른 성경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리빙 바이블은 일, 이 절에서 진화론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수백억 달러의 돈을 우주개발에 쏟아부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이라고 주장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달은 본래 지구에서 떨어져 나간 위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태평양 반층에서 달이 떨어져 나갔다고 믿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달로 이주해서 살 수 있다 해도 인간은 결국 달에서 죽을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결코 뒤엎지 못합니다. 너는 흙이니 너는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여러분을 포함한 인간은 모두 흙으로 돌아갑니다. 과학자들과 진화론자들이 우주는 아주 작은 먼지에서 우연히 결합되어 출발했다고 이들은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짓을 하든지 결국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될 것입니다. 성경은 어떠한 여지나 타협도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여러분을 꼼짝없이 벽으로 몰고 가 거기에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혹자는 어 그렇지만 원자폭탄이 터지면 모든 게 다 잿더미가 될걸요 라고 말합니다. 재가 되어 흙 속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바다에 빠져 죽어도 바다 밑 해저의 바닥은 여전히 흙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나오는 그 어떠한 생각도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뒤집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평생을 이것저것 연구하면서 자신이 지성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이러이러한 존재고 이러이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함부로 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을 묻습니다. 어디에 묻습니까? 바로 땅 속에 묻습니다. 어, 나는 진공으로 된 납골당에 보관될 텐데 그러면 몸은 보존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몸도 결국 썩고 맙니다. 그 어떤 것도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예외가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온 곳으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논쟁이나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왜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이십 세기에 교육받은 지식인들에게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성경은 그 사람들의 교육은 더 이상 아무 소용도 없으며 차라리 학교에 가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교육이 아무것도 인간에게 가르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학교는 하나님을 경록해 하고 사람을 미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학, 종교, 사상, 사회학, 인류학에서의 진보와 개방을 내세우는 대부분의 학교가 성경의 말씀을 부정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처음 열두 장까지를 신화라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 말에 분노를 삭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돈을 주고 받은 교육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대단한 지성인이라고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현대의 과학자들과 교육가들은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실 수 없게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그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해봐도 하나님의 능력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성경은 사람들에게 빵을 먹기 위해서는 얼굴에 땀을 흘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에어컨이 설치된 사무실이나 냉방이 잘된 차, 교회, 집에 있으면서 땀을 흘리려 하지 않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땀을 흘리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라도 땀을 체내에서 빼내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죽고 맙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체내에 독이 쌓여서 사십 도 못 살고 죽을 것입니다. 과학, 교육, 철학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데 전적으로 헌신해 왔습니다. 사람들이 알든 모르든 간에 과학의 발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휘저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노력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헛수고로 끝날 것입니다. 주님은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은 여러분이 죽을 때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해서 인간들은 사람을 냉동시키거나 재로 만들어서 공중에 날려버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려고 애씁니다. 어떻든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려 보려고 하지만 그 노력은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하고 모두가 다 죽어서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성경은 여자에 대해서 고통 가운데 자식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산모에게는 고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산부인과로 달려가서 고통을 없애보려고 발버둥칩니다. 고통 없는 출산. 자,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좀 공부했다고 하는 학자들과 의사들이 사람들을 속여서 자신들의 수입을 늘리려 할 뿐입니다. 인류 사회의 발전에 크게 공헌했다면서 상고 없는 출산을 떠버립니다. 이것이 그 사람들의 직업이요 밥줄입니다. 이렇게 광범위한 인류의 복지 증진, 삶의 질 개선, 계속되는 진보와 발전은 결코 퇴보를 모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이렇게 가르침으로써 자신들의 수입, 직업, 인기, 명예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첫 열두 장에는 세 종족에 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이 세 인종을 뒤섞어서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모든 사람을 다 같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자, 사람들이 이 일을 이루었습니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확률은 제로입니다. 왜냐하면 인류 역사 육천 년 동안에 모든 사건들에 대해서 인간은 헛방망이질만을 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이렇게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기록들을 모두 다 허구로 만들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민족을 선택하셨습니다. 이 민족은 남부의 백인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은 아프리카인도, 유럽인도, 미국인도 아닙니다. 어, 우리가 어떻게든지 한번 증명해 볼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은 인간이 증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참되시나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라는 것뿐입니다. 사회가 점점 더 좋아지고 과학은 눈부시게 발전해서 스타워즈 기획이 완성되고 로봇을 하인으로 부릴 수 있다는 그런 시대가 온다고 말해도 아마도 살인율은 세 배 이상 폭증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셨으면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에 대해서 무엇이라 생각하든지 그거는 여러분 자유입니다. 에덴의 타락 사건이 있은 이후 인간의 죽음은 필연적입니다. 죽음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사실은 절대적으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 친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히 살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그 어떠한 과학자도 뭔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전해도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인간이 죽을 확률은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과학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을 무한하게 살 수 있게 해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단 한 명에게도 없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여러분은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도 오십 일에 오십 번 이상의 죄를 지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죽을 것이고 또 누군가가 여러분 관 위에 흙을 덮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혼을 거두어 가시면은 여러분은 영원히 죽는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 심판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미 선고하셨습니다. 죽음을 없애려고 애쓰는 인간의 노력은 그 죄인이 죄인이라는 명백한 사실을 숨기려고 애쓰는 것일 뿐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사람이 거듭나기 전까지는 오감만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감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면은 여기에 한 가지 감각이 더해집니다. 현대의 어떠한 학자도 이러한 것을 자신의 머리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과학적인 방법이라고 해봐야 보고 듣고 느끼고 냄새 맡고 맛보는 것 외에 다른 것은 없습니다.
이런 것을 소위 논증법, 논리학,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 방법적 서설, 논리 실증주의 이런 용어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용어는 허공을 메아리치는 그런 메아리일 뿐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죄와 허물 가운데서 죽은 사람입니다. 동물들처럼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좀 더 높은 수준의 훈련을 받은 짐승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조상이 동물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참으로 당연한 일입니다. 동물에게는 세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자기 방어, 종족 보존, 자기 만족의 본능입니다. 많은 종류의 동물이 있지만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동물은 이 세 가지 기본 욕구에 아주 충실해서 삽니다. 구원받지 못한 인간들의 삶의 목표가 이보다 더 고상할 것 같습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종교와 인본주의의 목표가 바로 이 세 가지 욕구를 충실하게 충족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적 본능, 식욕, 자아성취 이런 본능에 따라서 더 살기 좋은 사회, 테크노피아를 건설하겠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그 어떠한 사람도 개, 원숭이, 유인원이 가진 소망 그 이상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윈은 바로 죄와 허물로 죽은 타락한 인간의 상태를 마음에 두고 인간을 오랑우탄이나 고릴라의 동족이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듭나야만 한다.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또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내가 너에게 너희는 거듭나야만 한다고 말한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습니다. 인간의 몸은 죽음으로 향해 나아가도록 맞추어진 기계와 같습니다. 여러분이 거듭나지 않으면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